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무엘하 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뒤에 암몬 사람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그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다윗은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으니 나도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혜를 베풀어야겠다 하고서 신하를 보내어 고인에게 조의를 표하게 하였다. 그래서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 다윗은 소년 시절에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왕으로 세워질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함으로 비로소 왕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이후로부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드리는 인생, 자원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합니다. 법궤를 옮기는 일도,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마음도, 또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푸는 것도 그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자원하는 은혜를 흘려 내려보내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십 장에 들어서서 암몬 사람 하눈에게 이 은총을 베풀게 됩니다. 다윗과 함께했던 자들이 사울을 피해 다닐 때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다윗에게 은총을 베풀었습니다. 그 일을 기억하고 다시 다윗은 그 은혜를 흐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눈은 그의 신하들의 말을 듣고 아버지를 조문한다라는 다윗의 의도를 오해하고 정탐꾼을 보낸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눈의 부하들은 조문을 온 다윗의 신하들에게 모멸감을 줘서 돌려보내게 합니다. 결국 다윗은 하눈이 용병으로 불러들인 시리아 군대를 물리쳤을 뿐만 아니라 암몬 사람들도 정복하게 됩니다. 그들의 아버지와 맺은 은혜를 은혜로 갚으려고 했던 다윗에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그 은혜를 누리는 자였지만 아버지의 은혜로 하눈에게도 똑같이 은혜를 베푸려고 할 때 그 은혜를 거절하는 자, 받지 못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대조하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은총을 누리는 자였고 하눈은 은총을 거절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가 없이 살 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삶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있으며 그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향해 바라보는 자, 열려있는 자에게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밝은 얼굴로 대하실 때 그 은혜를 향해 응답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